인정해, 안 해? TV도 보지 마! 오.
인정해.
<laughs>
<laughs>
아롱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롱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역시 언제 끝남? 언제 끝남? 언제 끝남? 민지! 민지! 우리 집 땅콩이는 요크셔 테리어.
씨발놈아. 아, 족같아, 진짜.
이거 아니야?
아, 조용해봐. 아, 조용해봐, 씨발놈들아.
민지 이거 아니냐고.
아, 내가 일단 제대로 불러줄게. 알았지? 들었나? 누가 이렇게 웃는가?
지금 롤 연승하고 와서 기분 좋거든?
우리 집 방울이는 빨간 방울이, 우리 집 감주는 포메라니안, 우리 집 예란이도 포메라니안.
근데 감주가 분명히
아, 감자. 감자!
그러니까 이병호 포메란
아, 너가 그렇게 포메처럼 귀여울 일 없잖아!
사람을 개로 만드네.
쓰레기는 믹스견이.
개치 개치.
<laughs>
그래서 넌 뭔데?
아, 일단 대기실에서 개빡집중하고 불러드림.
넌 사탄계.
내가 개사했어.
아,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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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미 컨디.
컨디 스나이퍼, 쇼스나! 쇼 스나이퍼. 아유, 뜨거워. 야, 원진.
Mission failed.
<laughs> 컨디 sniper, 쇼 sniper,
<clears throat> 민지 더 굴려야 돼.
Long Sniper.
컨디 사이퍼. 컨디 사이퍼.
컨디라플.
컨디 사이퍼.
컨디라플.
사이퍼.
라플.
네, 쉣. 아, 아다리 진짜.
아, 씨발놈아.
Blue team wins.
아니, 오버된 님너라. 뭐 하시냐고요. 1 kill, 3 death, 0 kill, 3 Death.
몇 라임, 몇 라임?
전반 1, 2.
민지.
아가리.
왜 욕해?
그거 길막 아님? 나도 가족 일이었음.
대아포, 대아포, 대아포.
아, 럽샤다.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김어띠. 아, 씨.
아.
Revenge shot.
나이스.
Red team wins.
Delicious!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민지.
저기요!
나 이번님 hi.
Hi, hi.
지금 민지 욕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안녕하세요.
나이스. 나 쇼 가본다? 어.
3mm sniper down.
사미 스나이퍼.
민지. 민지.
사피, 사피 딱이야, 사피 딱이야. 왠지 사피 딱이야? 나 편한데.
민지.
나 패스할게.
개새끼 생칸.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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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아, 소리 깐가? 얘 안 왔다, 아직? 헬문 필. 다운.
Mission clear.
나이다.
오, 나 태그 맞췄다.
까비, 까비.
우리 집 강아지는 감자, 감자, 왕 감자.
감자, 감자, 왕 감자. 롱포. 아, 롱붐. 야야, 대각, 대각, 대각.
컨택, 아니, 컨택 아니야, 컨택 아니야. 마, 민지 되게 준비됐나?
가, 빨리.
가자. 짤.
야, 완짤, 피 반. 5 4. 5 4 다운.
44. 54. You got it? 54. A민지? 54.
와, 멋있다.
있어.
와, 진짜 멋있다.
있는 거 봐.
와, 진짜 멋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어떻게 하면 저렇게 폭에 그냥 달려갈 수가 있는 거야? 어, 진짜 멋있다.
아가리.
어머, 그래, 세 개까지 코.
흰목이. 또.
숫자 반, 숫자 반. 20반! Nice. Hey, 미자 맞아? On my side.
Nice eye.
Yeah, my side.
Nice eye. Nice. 뭐, 이 정도. So easy. 안 보이는데.
롱포.
아씨.
롱붐, 롱붐!
롤링 룸.
반. 야, 숫자 또 반. 씨발 새끼. 어. 스나이퍼.
음에 죽어라.
어, 잠깐만, 그러면은, 경매지 났으니까 5네? 어떻게 해야 되지?
뭐요? 뭐 어쩌라고.
뭐, 아까는 뭐, 0kill이라고, 씨.
I'm 6 kill, 6 death.
야, 도움 뭐야, 도움.
수리 씨!
그래, 어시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ro.
Hey, 미자 mother, LA style. Are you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ro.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귀엽다. Enemy rifle
Shut up.
50. Nice.
Double kill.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아. 아.
Shut up.
기모띠.
푸디. 좋아요?
아, 까비.
Ready.
Hi. Hi.
Shut up.
정민. 야야야, 패스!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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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쇼딘 다운. 쇼답. 쇼답 스나이퍼, 정면 스나이퍼.
Three can.
꼴깍.
Oh my god. Oh shit.
Mission failed.
원진.
Red team wins.
Slow.
원진. 아, 나 진짜 할 말 있어서 그래. 원진. 씨발로마.
<laughs> 왠지 잘했어.
뭘 잘해.
아니야, 아니야.
와, 씨발, 뭐.
방금 잘했다고, 죽어서.
Shut up.
아, 라프 피따길. 라프 피 20.
응. 피를 수받은 것 같은데?
맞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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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빼고 가야 돼?
아니, 안 가도 돼.
머리끼리 해야지.
Revenge shot.
어, shit! Holy shit! Short open, okay? Short door open!
Still alone.
뭐? 어, 너 언제 뒤졌어?
Bomb has been planted.
어, 미친 새끼야! 언제 뒤졌어?
어?
어디 갔어? 뭔 소리야? 어, 좋았어, 좋았어.
민지, 민지. 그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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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원진스! Honey 브리핑, nice, 오케이?
Bomb has been defused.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그러니까, 빠진 흔적도 없고.
식은땀. 씨발 새끼들아. 엥?
Son Nothing Master. 민지모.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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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that ass.
Holy shit! 아, 야, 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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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Fuck you, bro.
Mission clear.
아, 니글니글.
Fuck you, bro.
Shut up!
Shut up!
니가 마셔. Shut up!
Baby.
수진 줄 알았어.
어?
이거 수지 노래 아니야?
트와이스 노래잖아.
아,
누가 봐도 트와이스 같잖아, 목소리.
아니, 착각할 수도 있지.
달달아, 씨. 달달아. 패스. P 30.
쫄리면 패스 시키던가.
샷 쏘는데 패스한 거 같은데? 나 알갈? 패스했다.
그럴까?
언제 끝나?
기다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나, 이, 사, 아, 아, 이.
영어? 아, 진짜?
어. 그 조현스키 너가 컴퓨터 끄고서 경민이가 들어왔어. 재부팅한 사이.
아, 그럼 나갈게.
오케이.
뭐야?
Sorry, sorry.
Revenge shot.
어, 감주.
어?
Mission
어유수.
No talk, just kill.
오케이.
야, 겐전.